안녕하세요. 요가은입니다. 붉게 타는 아름다운 가을 단풍과 함께 오늘은 앉거나 누워서 하는 요가 스트레칭 동작들로 수업을 구성했어요. 특히 내 등허리와 옆구리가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매트 위에서 만나요. 두 다리를 자연스럽게 교차시켜 앉은 자세, 수카사나. 어깨 긴장 풀고 두 손 깍지를 끼고 손바닥을 뒤집습니다. 두 팔 머리 위로 들어 올려서 팔꿈치를 길게 늘려주세요. 구부러짐 없이 쭉 폈다가 숨 내쉬며 깍지 풀고 팔을 내립니다. 이번에는 어색한 쪽 반대로 깍지를 껴서 손바닥 뒤집어 머리 위로 높게 들어 올렸다가 한 번 더 하늘 향해 쭉 밀어내며 깍지 풀고 팔을 내립니다. 트위스트. 두 팔 머리 위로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척추를 비틉니다. 왼손 오른 무릎 위에 얹어주세요. 다시 두 팔 머리 위로 중앙으로 돌아왔다가 가슴 왼쪽을 향하도록 척추를 비틉니다. 오른손 왼 무릎. 날개뼈를 모으며 쇄골을 양 옆으로 넓게 벌립니다. 중앙으로 돌아와 두 팔 머리 위로 손바닥을 맞댔다가 왼손 측면 바닥, 오른팔 오른 귀 옆으로 오른쪽 측면 스트레칭. 오른팔을 멀리 보내 겨드랑이 옆구리를 시원하게 늘립니다. 왼손 머리 위로 들어올려 손바닥 한번 맞댔다가 오른손 측면 바닥에 대고 왼팔 왼 귀 옆으로 멀리 뻗습니다. 왼쪽 골반에서부터 옆구리, 겨드랑이, 팔이 길어지도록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자, 방향을 바꿔 매트 좁은 면을 향해 몸을 돌려 앉을게요. 왼발 앞, 오른발 뒤 두 발을 일직선상에 놓고 척추로 크게 원을 그립니다. 오른쪽에서 뒤를 지나 왼쪽, 앞으로 두 번 더 부드럽게 원을 그립니다. 골반 전체의 움직임을 느껴보세요. 반대쪽으로 원 그리기. 골반과 척추의 각을 크게 움직여 봅니다.
가운데로 와서 손끝으로 등 뒤 바닥을 가볍게 짚고 심장을 하늘 향해 높게 들어올립니다. 시선도 사선 방향 하늘. 마시고 내쉬며 상체를 앞으로 숙여 전굴. 배꼽을 발바닥 가깝게 가져옵니다. 상체, 팔, 그리고 머리의 힘을 살짝 풀어냅니다. 코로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완전히 내쉽니다. 상체를 일으켜서 발을 바꿉니다. 오른발 몸에서 멀리 척추로 큰 원을 그릴게요. 왼쪽, 뒤, 오른쪽, 앞. 마시고 내쉬고 반대쪽으로 원 그리기. 가운데로 돌아왔다면 한 번 더 두 손 등 뒤 바닥을 짚고 손끝으로 바닥을 힘차게 밀어내며 심장을 더 높게 들어올립니다. 가슴이 시원해지도록 숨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며 복부를 발 가깝게 상체를 숙여 내려갑니다. 나의 척추 전체, 옆구리, 팔까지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상체를 일으켜 돌아옵니다. 왼다리를 앞쪽으로 뻗고 오른 무릎을 안쪽으로 접습니다. 오른 발바닥 왼 허벅지를 맞대고 숨 마시며 척추를 늘렸다가 내쉬며 상체를 숙여 복부 왼 허벅지 밀착. 상체 많이 안 내려가도 괜찮으니까 골반에서부터 할 수 있는 만큼 깊숙이 상체를 접습니다. 조금 길게 머무르며 나의 왼 허벅지, 오금, 종아리를 스트레칭합니다. 상체를 일으켜 발을 바꿀게요. 오른 다리를 뻗고 왼 무릎을 안쪽으로 접습니다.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늘렸다가 내쉬며 복부, 가슴을 오른 다리에 밀착시킵니다. 척추 전체의 편안함을 느끼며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상체를 일으켜 돌아옵니다. 나비 자세, 두 발바닥을 모으고 무릎을 옆으로 활짝 열어 다리를 가볍게 툴툴 털어주세요. 나비가 날개짓을 하듯이. 자, 그 상태에서 두 발을 조금 더 회음부 가깝게 가지고 오고 배꼽을 내 발 가깝게 상체를 숙입니다. 내쉬는 숨에 조금 더 깊게, 내쉬는 숨에 조금 더 멀리. 허벅지 안쪽, 바깥쪽 저릿저릿해지는 감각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좋아요. 상체를 일으켜 올라옵니다. 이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울게요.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눕습니다. 두 무릎을 접어 가슴으로 안아주세요. 무릎 잡고 왼쪽 오른쪽으로 흔들흔들 등과 엉덩이를 마사지합니다. 무릎을 접은 상태로 두 팔을 양옆으로 벌리고 트위스트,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넘깁니다. 고개는 왼쪽, 양쪽 어깨 모두 바닥을 향해 편안하게 내려줍니다. 아랫배 당겨서 두 다리 서서히 반대쪽으로 넘깁니다. 다리 왼쪽, 고개는 오른쪽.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어깨 힘을 살짝 더 풀고 마시고 내쉬고 중앙으로 돌아와서 해피 베이비 두 다리를 옆으로 벌리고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손으로 발날을 잡습니다. 골반 안쪽 깊숙한 자극을 느낍니다. 숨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며 잡은 발을 놓아주세요. 두 팔을 머리 위로 들어올려 손깍지 끼고 손바닥을 뒤집습니다. 발등까지 길게 늘렸다가 그대로 팔다리를 오른쪽으로 보내서 왼발 오른 발목 위에 얹어주세요. 바나나 모양을 상상해 보세요. 반대쪽 두 팔다리를 왼쪽으로 보내 오른발을 왼 발목 위에 얹습니다. 오른쪽 측면을 길게 늘립니다.
돌아와서 중앙에서 한 번 더 팔다리 쭉 늘렸다가 마시고 내쉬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무릎을 접어 가슴으로 안습니다. 몸을 최대한 동그랗게 말아 약간의 반동을 이용해 구르기를 합니다. 다섯 번 앞 뒤로 굴러주세요. 올라왔다면 두 다리를 자연스럽게 교차시킨 수카사나. 양손을 무릎 위에 얹고 엄지와 검지를 맞댑니다. 두 눈을 감습니다. 붉게 물든 가을을 떠올려 봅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자연에게서 받은 그 에너지를 한껏 활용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양손 가슴 앞에 모아 합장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떼.